남자가 진짜 좋아할 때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행동들. 그 남자 아무렇지 않은 척하죠? 하지만 그 무표정 속에서도 마음은 이미 다 드러나고 있을지 몰라요. 안녕하세요. 일상 속 흥미로운 정보를 전달하는 호두멜로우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진짜 좋아할 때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행동들을 이야기해 볼게요. 좋아하는 마음은 말보다 먼저 몸에서 나타나요. 그는 당신 앞에서 괜히 시선을 오래 두죠. 대화를 하든 웃든 무심한 순간에도 눈이 자꾸 당신을 찾게 돼요. 그건 의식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이미 움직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말투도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평범하고 건조한 말투지만 당신에게만은 조금 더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단어를 고르죠. 그건 당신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만들어낸 무의식의 표현이에요. 또 하나, 괜히 도와주려는 행동이 많아져요. 당신이 힘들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가 해줄까? 이런 말이 먼저 나와요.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보호하고 싶다는 감정이 자기도 모르게 흘러나오는 순간이에요. 이런 행동들은 계산도 계획도 아니에요. 그저 진심이 마음 밖으로 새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가장 솔직하죠. 남자는 감정을 숨길 수 있어도 무의식은 절대 거짓말을 못해요. 그의 눈빛, 말투, 작은 행동 속엔 이미 당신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그 남자는 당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궁금한 사람의 심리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호두멜로우가 파헤쳐 드릴 테니까요.